부자가 될 사람은 얼굴부터 다르다. 성공한 사람들의 인상 변화. 일. 얼굴이 인생을 바꾼다. 어느 날 한 재력가가 이런 말을 했다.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를 알 수 있어. 나는 처음엔 웃었다. 얼굴이랑 성공이 무슨 상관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부자들은 자신감 넘치는 얼굴을 가지고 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불안과 피로가 얼굴에 그대로 드러난다. 그리고 그 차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었다. 성공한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공통점이 있다. 그들의 인상은 점점 더 긍정적이고 강인하게 변한다. 반면 실패한 사람들은 점점 더 피곤하고 지친 얼굴을 가지게 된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 오늘은 부자가 될 사람들의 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왜 그들의 얼굴이 성공을 예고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이 글을 다 읽고 나면 거울을 보며 나는 어떤 얼굴을 만들고 있는가? 를 고민하게 될 것이다. 이. 성공한 사람들의 인상이 변하는 세 가지 이유. 일. 사고방식이 얼굴을 바꾼다. 이. 생활 습관이 얼굴에 흔적을 남긴다. 삼 대인 관계가 얼굴을 만든다. 이제 실제 사례 세 가지를 보면서 부자들이 어떻게 얼굴부터 달라지는지 확인해보자. 삼. 첫 번째 이유, 사고방식이 얼굴을 바꾼다. 김 대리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그는 항상 바쁘고 피곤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가득했다. 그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 인생은 원래 힘든 거야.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어차피 나는 평범하게 살 운명인가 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는 점점 더 눈가에 피로가 쌓이고 얼굴에는 긴장과 걱정이 가득해졌다. 반면 같은 직장의 이 과장은 달랐다. 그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려고 했다. 지금 힘들어도 내 인생은 점점 나아지고 있어. 어떤 기회든 배우고 도전해보자. 그 결과 그의 얼굴에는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밝고 여유로운 인상이 만들어졌다. 사고방식이 얼굴을 결정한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얼굴부터 다르다. 사. 두 번째 이유, 생활 습관이 얼굴에 흔적을 남긴다. 박 과장은 삼십 대 초반까지는 인상이 괜찮았다. 하지만 삼십 대 후반이 되면서 얼굴이 피곤해 보였다. 그의 생활 습관이 문제였다. 그는 이렇게 생활했다. 늦게 자고 피곤한 상태로 출근했다. 스트레스를 술과 음식으로 풀었다. 운동도 하지 않았다. 그의 얼굴은 점점 다크서클이 짙어지고 피부가 거칠어지고 항상 피곤한 표정이 되었다. 반면 같은 연봉을 받던 최 대표는 완전히 다른 습관을 가졌다. 아침형 인간이 되어 규칙적으로 생활했다. 운동과 명상을 하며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챙겼다. 돈을 쓰는 대신 자기 개발에 투자했다. 그 결과 그의 얼굴은 점점 더 젊어 보였고 에너지가 넘치는 인상이 되었다. 생활 습관이 얼굴을 결정한다.
건강한 사람들은 자신감 있는 인상을 가진다. 오. 세 번째 이유, 대인관계가 얼굴을 만든다. 장 과장은 원래 밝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삼십 대 후반이 되면서 점점 인상이 굳어갔다. 이유는 주변 사람들이었다. 그의 주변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았다. 요즘 경제 어렵잖아. 투자 같은 거 괜히 했다가 망해. 다들 힘든데 너만 잘 살겠다고. 야, 그냥 있는 대로 살아. 너무 욕심 부리지 마. 그는 처음엔 듣고 넘겼다. 하지만 계속 부정적인 말을 듣다 보니 점점 표정이 어두워지고 얼굴에 불안감이 가득 차기 시작했다. 반면 박 사장은 다른 사람들과 어울렸다. 지금이 기회야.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 실패해도 괜찮아. 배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가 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해. 그는 점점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게 되었고 얼굴에서도 자신감과 여유가 느껴졌다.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느냐가 얼굴을 결정한다. 부자들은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며 얼굴까지 변한다. 육. 결론, 부자처럼 보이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아진다. 사십 세 이후 얼굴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방식과 태도가 만든 결과다. 성공한 사람들의 얼굴이 변하는 이유는 일. 사고방식이 얼굴을 만든다. 이. 생활 습관이 얼굴에 흔적을 남긴다. 삼. 대인 관계가 얼굴을 바꾼다. 지금 당신의 얼굴은 어떤가? 그리고 십 년 후 당신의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얼굴을 결정한다.